다음 날, 일요일이면 늘 같이 식사를 하는 가족. 오늘도 빠짐없이 모두 모였다.
밑에 집에 아, 야 친구인데 오마. 아, 이것도 어머니 집에 막 내일 모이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 하면서 부러워 죽는다. 부럽다고.
좋아요.
응, 좋다고. 만날 모이가 얼마나 좋아.
그렇다면 아버지 마음도 같을까?
좋지 뭐. 좋고 저거는 양식이 덜 들어가고.
이런 아버지 대답이 무정신 내 서운하다.
유빈아, 할아버지 좋아? 할머니가 좋아?
할머니.
왜? 왜 할머니가 좋아?
할아버지 미워 맨날 잔소리야.
<laughs> 그래가지고 밉나? 할아버지가 니한테 무슨 잔소리를 그래 하는데?
뭐 시끄럽다고!
뭐 잔소리 하는데? 아, 그거 하나밖에 없나?
그리고 토끼 팔았어.
어? 토끼는 자꾸 토끼 무니까 할아버지.
그래도
토끼를 얻어왔는데 아버지가 이제 한번 유지가 한번 물렸거든요.
아니 물리고 냄새 나서
물렸는데 할아버지가 얘한테 말도 안 하고 없는 사이에 그냥 이제 다른 분을 주셔버렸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데 토끼 사건은 손녀들에게 꽤나 원망이 됐나 보다.
유진이는 할아버지가 좋아서 할아버지랑 결혼한다면서. 어? 이제 마음 바뀌었나? 응. 누구랑 결혼할 거야? 이승규.
유진아, 아빠가 좋아? 이승기 오빠가 좋아?
아빠.
아빠 좋아. 그럼 나중에
며칠 후
1학년들이 60m 전력 달리기.
준호 씨의 딸 유빈이네 초등학교에서 가을 운동회가 열렸다. 이날 유빈이를 보기 위해 온 가족이 출동했는데 준호 씨 부부는 꽃집을 준규 씨에게 맡기고 달려왔다.
오늘 개인 달리기 하고요. 이제 그 계주하는데 유빈이가 이제 달리기를 잘해가지고 뽑혔답니다. 아, 오늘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laughs>
유빈이를 찾기 위해 온 가족이 육상 트랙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
어? 아. <laughs>
힘차게 달리기를 하고 훌라후프까지 가볍게 넘긴 유빈이. 유빈이 결국 결승 지점에 1등으로 들어간다.
매사에 똑소리 나는 유빈이가 마냥 자랑스러운 준호 씨 부부. 어머니 역시 그런 손녀가 사랑스럽기만 한데
야, 내가 모자 너 바꾸라 그랬지 이거. 옛날 생각나나? 응?
활짝 웃어 보이는 유빈이의 모습에서 어머니는 옛 추억을 떠올린다. 아버지와 맞벌이를 하느라 자식들에게 이것저것 잘 챙겨주지 못했는데 어느새 장성해 학부모가 된 자식이 대견스러운 어머니다.
우리 아들 어릴 때 저 달리기 하고 이런 게 새롭고 우리 손주가 또 하기네 좋고 기뻐가지고 <laughs> 기쁘고 좋네요. 이 아들 어릴 때 생각이 나니까. 예.
한편 배달 일을 마치고 뒤늦게 운동장을 찾은 호랑이 아버지. 손녀 유빈이를 보러 왔지만 사실 여기 학교는 아버지와도 인연이 깊다.
내가 여 45회. 뭐 얘들은 몇 회인지 모르겠다. 야 나왔지, 중규 나왔지, 지희 나왔지, 이제 유빈이 나왔지. 이제 3대가 이제 이 학교 출신이래. 3대가. 몇 학년 몇 반이가? 3학년 5반은.
아쉽게도 달리기를 못 봐 유빈이를 직접 보러 왔는데 유빈이는 그런 할아버지에게 손목에 찍힌 도장을 자랑스럽게 보여준다.
1등은 1등. 우리 집안의 식구들 중에 잘 뛰는 애들이 쟤밖에 없어요. 나도 국민학교도 꼭 꼴찌에서 한두 번째. 이놈은 뭐 내 꼴찌고.
마지막으로 청백으로 나눈 이어달리기에 참가한 유빈이.
유빈아, 유빈아, 화이팅! 유빈 화이팅! 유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에는 할아버지도 크게 유빈이를 응원해보지만 결과는 아쉽게도 패.
에레. 그래, 그 바둑 내주는 바람에 이만큼 쳐져버리잖아. 그때부터 백구이 내 쳐졌는데, 그래. 유빈 니 혼자 뛰지 마. 니가 그저 뛰시면 1등 했을 낀데, 그래 봐라.
말은 안 해도 어린 유빈이도 속이 많이 상했다.
자, 자, 유빈아. 통닭, 통닭, 통닭.
고맙습니다 해야지.
할아버지 토끼 내비는 건 이제 괜찮나? 화해 하나? 나중에 사줄게. 어?
100% 하야 하는 거 맞나? 아니면
뭐? 뭐라카나?
햄스터 사달라 햄스터.
햄스터. 그러면 햄스터 사주면 이제 할아버지 안 밉지? 어?
이제 할아버지 안 밉나?
그럼 오늘 당장 사줄게, 그러면. 오늘 시장 가보고.
좋겠네. 좋겠네.
손녀와의 화해에 할아버지의 얼굴에도 웃음이 넘친다. 다음 날 오전. 출근 시간이 넘었는데도 꽃집에 무정씨 혼자 나왔다. 형제가 새벽까지 술을 마신 것인데 매일 형제 편에서는 어머니도 속이 상한다.
나오면은 술 먹지 말고 좀 혼을 내라 하면 확실하게 혼내야지. 그냥 술 먹으면 되나 이렇게 하고 끝나보기에는 그래 정신 차리나.
아마 해야 되나? 말로 커가면 안 되지.
그렇게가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확실하게 어머니가 집을 나가든가. <laughs>
두 형제 모두 연락도 되지 않는 상황.
10시까지 가야 되는데.
어때?
여기 사월인데.
응.
아침에 삼촌 가기로 약속해놓고, 예, 전화도 안 받네요, 지금.
안 나오지?
아, 그래 들으면 안 되지 싶은데 다 손잡이가 없어서. 예.
아, 밑에 그 화분까지 있구나.
같이, 예.
아이고.
무겁지, 아버지?
어.
이럴 땐 아버지가 형제를 대신해 배달에 나선다. 영업의 가장 기본인 시간 약속도 지키지 않은 아들이 아버진 답답할 뿐인데.
에이, 이놈의 새끼들.
아버지는 술 드셔도 일찍 나오는데.
아버님 이렇게 배달 갈 때도 있나 봐요.
예.
많아요.
많아. 아침에는 <laughs> 늦게.
자주 이렇게 늦고 그래요?
일주일에 <laughs> 2번 정도.
두 형제가요?
예. 지금 전화 안 받잖아. 오늘 바로 어제 가기로 약속 다 해놓고 지금 전화도 안 받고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버지도 속상하시죠. 안 속상하시겠어요.
아, 백구동이 내 끝동입니까?
이렇게 자기 관리도 못하는 아들들이 꽃집 관리는 잘할 수 있을까? 아버진 웃고 넘길래야 넘길 수가 없다.
아, 그래, 막. 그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전혀 이해가 안 가요. 놔두면 하루 종일 잡니다. 하루 종일. 그 어떻게 해서 저렇게 자는지 아무 내색이지만은, 그래, 네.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래. 네. 어떨 때는 막 저 산으로 막 훌쩍 막, 너가 죽이 되긴 밥이 되, 밥에 뭐 죽이 되긴 밥이 되긴 막 내 혼자도 훌쩍 떠나고 싶은 그런 생각도 없잖아 있고 그래요 지금.
배달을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
몇 시 출근 이거 이놈의 새끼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가라고 내라 해도 그래. 지금 몇 시고 10시 넘었잖아. 뭐라 캐라 해가 뭐라 하게 한다 하지만은 뭐 사실이 안 그러나. 준호는 출근하기는 했나? 6시, 어?
안 그래도 호랑이 아버지 앞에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는 준규 씨.
6시 반 넘어가 띵동 하는 그래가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은 심정인데.
이름 맞지 않나?
형이랑
왕능운.
여러 가지 이야기 좀 하고 술을 좀 먹어라.
아니, 근데 보면 원장 왕능운 맞죠?
이번에도 뒤늦게 나타난 준호 씨.
아침에 보니 어제는 나왔지. 그렇게 그 한문 두 번 이야기하는 것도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문 두 번인데 자꾸 그래 가면은 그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는 열심히 하락하는 채찍질이고 대한민국 아니라 세계 어느 부모가 자기 새끼 잘못되도록 하는 그런 부모는 없다. 자꾸 잔소리를 듣지 말고 그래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생각을 해보라.
오늘따라 아버지 어깨가 더 지쳐 보인다. 그날 저녁 퇴근도 미루고 창고 대청소에 나선 형제. 자발적으로 청소에 나선 건 이번이 처음이다. 수시로 집과 꽃집을 오가던 아버지도 오늘 아침 배달 이후론 단 한 차례도 나오질 않으셨는데.
불편합니다. 아버지하고 이래 좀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니면 좀 이래 좀 의견 차이가 좀 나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아버지는 나름대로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고 저희가 이제 뭐 이야기하면 모든 것을 해주시는데.
어느새 말끔해진 창고 안.
내일은 칭찬을 한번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자신 있습니다.
칭찬 칭찬 듣는 게 그렇게 좋아요?
아, 예, 좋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러면 가벼운 거.
칭찬 생각에 벌써부터 마음이 가벼워진 형제. 이튿날 아침.
얼마 이거 와 일어나 이 자식이 하늘.
에? 누가요?
아이, 우리 큰애 준호
오늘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보다.
뭐 어째 된 일인지 모르겠다.
이야.
네? 왜요?
가자.
늦잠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형제. 그런 형제가 아버지와 운동에 나선 것이다.
웬일이에요?
아, 어제 뭐 죄도 짓고, 예, 어제 좀 잘못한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예, 아버지 좀 풀어드리려고 <laughs> 아침에 좀 무리를 했습니다.
에?
원래, 예, 잘 못 일어났는데. <laughs>
상쾌한 새벽 공기에 서서히 활기를 찾는 삼부자. 매일 아침 아버지 홀로였다면 오늘은 꽃집도 삼부자가 함께 연다.
꽃집 하면서 이거 참 아버지하고 같이 문 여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생전 처음이에요, 생전 처음. 응?
어젯밤 대청소를 마친 형제. 기대와 달리 아버지가 눈치를 못 채자
아버지 오늘 요즘 깨끗해진 것 같아요?
진짜 깨끗해졌네요. 그래, 이래 하면 되는 기라, 이래.
난생처음 들어보는 아버지의 칭찬에 우쭐해지는 형제. 오늘 아침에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아침밥을 먹을 것 같다. 그날 오후 아버지를 모시고 오는 준호 씨.
어디 보낼 거라.
아, 예. 이거 안 그래도 그 농협에서, 경산농협에서 전화 와가지고, 안 그래도 그 뭐, 조장님이 이제 그 쓰는 붓글씨를 좋아하시니까, 아버지 또 이제 서예 작가시고 하니까 좀 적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뽑는 건 있는데 꼭 좀 적어줬으면 좋겠다고 그래 말씀하시네요. 아버지 좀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김동률 조합장도 꼭 써달라 가지고 농협은 왜 자꾸. 요새 이거 빼면 그 글이 얼마나 쓰는 것보다 그거 하고.
지역에서도 알아주는 서예 작가답게 한자 한자 공들여 써내려가는 아버지. 여전히 건재함을 필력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게 주문이 딱 돌았을 경우에는 아버지 정말 그 절실함이 느껴집니다. 아버지가 혹시 한 번씩 여행 가거나 이러실 때는 제가 또 아버지 쓰시래 하는데 또 이 막 바쁘게 쓰시고 계신데 저 부탁하기도 사실 좀 그렇거든요. 뭐 그래도 작가신 또 아버지가 계시니까 저희한테는 뭐 크나큰 그냥 뭐 계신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저희한테는 큰 어떤 그 용기를 주게끔 그렇게 합니다.
그날 밤 옥상에서 삼겹살 파티가 열렸다. 불판 위에 노릇노릇 잘 구워지는 삼겹살처럼 오늘은 부자간에도 적당한 온도가 더해진다.
아버지 배고프시죠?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 뭐잖아.
사랑합니다, 마법사와 X스님
아, 진짜 버릇이 돼가지고 고객님 자꾸 나올라 그래. <laughs>
그런데 아버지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다.
그거는 뭐 좀 삐가지 없는 거지, 빽다고 하지 마.
계획적이다, 계획적.
아,
아무래도 계획적입니다. 아까 이래 이래 막 어? 찾고 막 하더니만 역시.
엄마 다자.
원래대로 해, 원래대로.
엄마 사랑해요.
야근질 하면 안 된대.
아이고, 겨우 낫네.
아유, 내일 오랄라가노, 내일. 내일.
막내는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 장남이 최고다.
그래, 내일 해야 안 된대. 해야 안 된대, 니. 어? 원래 하던 대로 해라, 원래.
자, 위하여 한번 하자. 자, 내일 아침에 늦잠을 위하여!
예.
위하여!
가게 가면 늦잠 자자는 소리예요?
그래, 늦잠 자거라. 마, 오늘 한잔 해야지.
유민아, 유빈아, 유빈아, 내려놔.
머럭할 때는 머럭하고, 또 같이 이렇게 한잔 할 때는 한잔하고, 다른 집보다 우리는 이 부자지간에 이래 가족끼리 이래가 술 먹, 우리 집만 좀 자주 뭐 술을 좋아하니까 그러기도 그렇겠지만은, 이제 내가 자꾸 이래 막 애들한테 가혹하게 하고 이래 그 하는 거는 자기네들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에?
아버지 오늘 가족 사진 한번 찍을까요?
가족 사진이 그렇지.
네.
준규 씨의 즉석 제안 가족 사진.
남자들만 일로 와라. 근데
자, 남자들만 찍자.
아버지 남자 모여봤자 3명밖에 없는데 그 지금 뭐 가족 사진도 아니고 그 어중간한 그 사이즈 나오는데 아버지.
괜히.
여전히 무서운 호랑이 아버지와 의좋은 형제.
그거 다 봐라 좀 친하게 좀. 아이 참.
아, 그래 그래.
하지만 백마디 훈수를 둬서라도 자식이 잘 되고 가족이 잘 된다면 호랑이 아버지의 애정어린 잔소리는 멈추지 않을 것 같다.